하연수란 인물을 처음 접한 건 티비가 아닌 하연수 화보 그리고 쇼핑몰 모델 사진 등 미디어 기사였던 것 같다. 그 당시 청량감 넘치고 생기발랄한 미소가 엄청나게 사람을 집중시킨다는 생각을 했다. 현재 하연수는 아는 형님에 나와 첫사랑 이야기를 하며 입담을 과시하기도 했다. 하연수 몸매는 비율이 좋기로 유명하다. 하연수 실물을 본 이들은 한결같이 너무 작은 얼굴 크기에 놀랐다고 이야기한다. 하연수 프로필 출생 천구백구십 년 시월 십일 가족 집안 하연수 엄마 아빠 부모님 하연수 성형전 이야기는 루머임 데뷔 이천십삼 년 드라마 몬스타 소속사 매니지먼트 앤드 사이트 에스엔에스 하연수 공식 사이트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하연수 첫사랑. 아는 형님에서 하연수는 첫사랑에 관한 사연을 털어놨다. 풋풋했던 사랑 이야기에 형님들은 나를 맞춰봐 역사상 가장 놀라운 집중력을 발휘하며 몰입했다고 한다. 하연수는 이날 남자친구가 헤어지자고 해서 나를 업고 남산 계단 끝까지 올라가면 헤어져 주겠다고 했다고 과거 연애 경험담을 이야기하며 첫사랑에 대해 말했다. 그러며 하연수는 남자친구가 정상까지 업고 갔다. 나는 업힐 때부터 울었다며 정상에서 내리고 울면서 다시 내려가야 하는데 그것도 같이 내려갔다. 남자친구가 너가 몇 년 후에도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면 다시 받아줄게라고 했다고 말해 공분을 샀다. 하연수 남자친구 사진이나 얼굴을 보면 한 대 쥐어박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다. 하연수는 이후 나 연락했다고 덧붙여 놀라움을 자아냈다. 하연수는 그 뒤로도 계속 좋아했다. 일단은 만났는데 한 번 만나는 게 두 번이 되고 세 번이 되더니 다시 사귀었다며 결국 헤어졌다. 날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서 내가 헤어지자고 했다고 첫사랑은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전설을 이야기했다. 하연수 유연수 원래 김인혜?
이천십삼 년 인터뷰를 통해 자신의 본명은 유연수라고 설명했다. 하지만 인터넷 상에 떠도는 하연수의 학창시절 졸업사진부터 모델 활동까지의 자료를 보면 김인혜란 이름을 사용해 논란이 됐다. 그녀의 지인들 역시 하연수를 칭하는데 인혜 또는 인혜라고 부르고 있다. 이를 두고 많은 사람들이 왈가불가 했는데 소속사 측에서 하연수는 김인혜란 이름에서 성과 이름 모두 유연수로 개명했다고 이야기했다. 개명한 이유는 아마 하연수 어머니 아버지 부모님에 관한 여러가지 이유 아닐까 추측된다. 배우 하연수는 연예계 데뷔 전 쇼핑몰 피팅 모델로 활동했다. 당시 굉장히 똘망똘망한 눈망울과 치아가 만개하는 미소와 같이 신비함을 느끼게 하는 인상을 주며 아마추어 사진 동호회에 사이에선 이미 하연수는 인지도를 구축하고 있었다. 이천십삼 년 개봉작 연애의 온도를 통해 배우 활동을 시작한 하연수는 같은 해 엠넷 드라마 몬스타의 주역으로 발탁되면서 대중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알렸다. 하연수 혼혈? 이때 하연수는 이국적인 외모 덕분에 동남아계 혼혈 의혹이 일기도 했으나 부산 출신의 부친과 광주 출신의 모친 사이에서 출생한 한국인이라며 의혹을 해명했다. 하연수는 실제로 매사에 진중한 성격으로 엠비씨 마이리틀 텔레비전 출연 당시 실제로 주변인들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고 밝혔다. 커뮤니티에 글을 작성할 때도 딱딱하게 보일 수 있지만 초성체나 이모티콘 등을 쓰지 않고 맞춤법을 지키려고 노력한다고 밝히며 이렇게 그녀의 진중하고 진지한 모습에 호감을 표하는 의견이 많다. 하지만 반면 하연수에게 진지병에 걸린 게 아니냐는 의견도 있다. 그래서 티비엔 콩트 앤 더 시티에서 진지병 환자로 출연해서 연기를 하기도 했다. 마리텔 출연한 하연수의 방송에 꿀노잼이라는 말이 생겼는데 콘텐츠는 노잼이지만 하연수 자체가 워낙 예쁘고 귀여워 눈을 뗄 수가 없어 본격 힐링 방송이라는 평을 받아서다. 당시 하연수는 시청자와 끊임없이 소통하고 배우답게 카메라와 아이컨택이 자연스러우며 리액션 역시 워낙 크고 귀여웠다.
실제 중간에 실검 일 위라는.